고객님입니다. 고객 여러분, 곧 영업시간이 종료됩니다. 남은 시간은 십 분.
트레이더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형광등의 불빛이 끝없이 이어지는 광경을 보았을 때 그는 느꼈다. 이 안은 생각보다 훨씬, 훨씬 더 크다는 걸. 딸은 기쁜 듯 뛰어다녔다.
여기 엄청 넓어!
그는 딸의 활기찬 발소리가 텅 빈 통로를 따라 과하게 울려 퍼지는 것을 들었다. 주변을 둘러보자 거대한 매장 안에는 인기척 하나 느껴지지 않았다.
이 넓은 곳에 우리밖에 없다고? 개장한 거 맞아?
직원, 고객들 단 하나의 움직임도 느껴지지 않았다. 딸의 활기찬 발소리가 텅 빈 통로를 따라 과하게 울려 퍼지는 것이 선명하게 들려왔다. 어느 순간부터 방송 목소리가 너무나 이상하게 들려왔다. 내가 박스를 들어올렸을 때 하린이가 생수의 유통기한을 봤다. 이천십구 년 삼월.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뭐, 그냥 오래 보관된 거겠지.
아빠, 저기 아저씨 이상해.
고개를 돌리자 노란 옷을 입은 사람 한 명이 통로 끝에서 우리를 응시하고 있었다.
아빠.
이상한 느낌이 들자 그는 카트를 버린 채 하린이를 데리고 입구를 향하기 시작했다. 왔던 방향 그대로 돌아갔을 텐데 아무리 걸어도 입구가 보이지 않았다. 왼쪽엔 라면 팔레트, 오른쪽엔 식용유 이 리터 병들. 지나칠 때마다 똑같은 물건들이 나열되어 있었다. 심지어 벽면에 붙은 상품 광고에 찢어진 자국들까지도.
분명히 이쪽이 입구였는데 왜 끝이 안 보이지?
하린이가 이내 그의 손을 꽉 잡았다. 아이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그때 뒤쪽 통로에서 카트 하나가 밀려왔다. 뒤돌아보자 그가 서 있었다. 그 직원, 노란 조끼에 알 수 없는 얼굴, 마치 코스프레를 한 듯한 그가 우리를 보는 것처럼 느껴졌다. 호흡도 없이 멍하니.
그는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확실히 느꼈다.
그래, 비상구, 비상구부터 찾아야 해.
이상함을 느낀 그는 딸의 손을 꽉 잡고 옆 통로로 뛰기 시작했다. 벽면을 따라 늘어선 모니터들. 각 화면마다 다른 통로가 비춰지고 그중 하나에는 도균과 하린의 뒷모습이 보였다.
우릴 보고 있어.
모니터 사이를 빠져나가자 통로 끝의 시멘트 벽에 누군가가 붉은 스프레이로 남긴 글씨가 보였다.
밤까지 남지 마라. 직원을 믿지 마라. 이십이 시 이후 불 켜지 마.
도균의 시선이 마지막 문구에 꽂혔다. 이십이 시 이후 절대 불 켜지 마. 그는 시간을 확인했다.
십삼 분 남았어.
텅 빈 매장에 그들의 발소리가 불규칙하게 울렸다. 통로 끝 누군가 쌓아올린 듯한 팔레트 벽. 벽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그 불빛을 향해 다가가는 발걸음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다.
밤 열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는 어떤 빛도 켜지 마라.
직원이요.
그 파란 조끼 입은 놈들. 밤엔 말 그대로 정리를 시작하지.
팔레트 틈 사이로 하린이가 먼저 들어가고
아빠도 따라갈게. 괜찮아.
좁은 틈새로 몸을 비집고 들어가자 다른 공간의 냄새가 났다. 금속과 먼지, 그리고 희미한 석유 냄새. 복잡하게 꺾여있는 매장의 화물 통로. 복도는 마치 미로처럼 지그재그로 이어졌다.
여기 어딘가에 비상구가 있을 거야.
그때 코너에서 기척이 느껴지자 도균은 하린이를 등 뒤로 숨기고 몸을 숙였다.
당신은 누굽니까? 비상구는 어디예요?
비상구? 그런 게 있을 리가. 시간이 없어요. 일단 따라오시죠.
코너를 돌아 나온 사람. 낡은 작업복을 입고 얼굴은 땀과 기름때로 범벅이 된 남자. 그는 시간이 없다며 얼른 쫓아오라고 한다.
당신의 정체가 뭡니까? 그 직원들은 대체 뭐예요?
난 여기서 살고 있어. 하지만 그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지금 몇 시야?
이십일 시 오십 분 정도.
도균이 대답하자 남자의 눈빛이 순간적으로 날카롭게 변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듯이 그의 눈빛은 너무나 절박했지만 도균은 문득 매장 벽에 쓰여있던 문구 직원을 믿지 마라를 떠올렸다.
주의하십시오. 매장 영업시간이 곧 종료됩니다. 구역 칠 비에서 인간의 비인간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젠장, 밤이 왔어. 얼른 도망쳐야 돼.
스피커의 목소리가 채 끝나기도 전에 바닥을 긁는 듯한 섬뜩한 마찰음이 통로를 타고 쇄도하기 시작했다.
여기로 빨리!
그가 재빠르게 복도 옆 낡은 캐비닛을 밀어젖히자 그 뒤로 숨겨진 비밀 통로가 보였다. 하린이가 통로를 보며 움찔했지만 도균이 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안심시켰다. 하린이가 먼저 통로로 기어 들어가고 도균이 들어가려 할 때 코너 너머로 노란 형광조끼가 보이기 시작했다.
빨리, 빨리!
그들의 움직임은 사람이 아니었다. 바닥에 미끄러지듯 이동하는가 싶더니 그 순간 관절이 없는 듯 기괴하게 벽을 타고 다가오고 있었다. 남자가 도균을 밀어넣고 자신도 통로로 몸을 집어넣자 캐비닛 너머로 직원 하나가 나타났다. 부자연스럽게 꺾인 목과 초점이 없는 눈, 입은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사람의 입이 벌어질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것처럼 찢어져 있었다.
고객님, 쇼핑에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남자가 통로 입구를 가리려 했지만 완전히 닫히지 않아 작은 틈 사이로 직원의 손이 들어왔다. 남자가 헐떡이고 도균이 하린이를 재촉했다. 세 사람이 좁은 통로를 따라 기어가기 시작하자 뒤에서 캐비닛이 넘어지는 둔탁한 소리가 들리고 통로 안으로 뭔가 기어들어오는 소리가 들려왔다.